당신은 매일 농약과 독성을 드시겠습니까? 우리가 매일 복용하는 영양제 정말 안전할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선택이 달라집니다. 오늘은 유명 영양제 4종을 무작위로 분석한 결과를 공개합니다. 충격적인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시태그 영양제 4종 분석 결과. 1번 제품 영양포화도 34.3%, 별점 3개. 농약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2번 제품은 20.9%, 별점 2개. 농약과 독성 성분 모두 검출. 3번 제품은 49.9%, 별점 4개. 유해 성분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4번 제품은 18.7%, 별점 1개. 농약과 독성 모두 포함. 해시태그 농약과 독성의 위험성. 농약은 장기 노출 시 암, 생식기능 저하, 신경계 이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독성 물질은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며 특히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위험합니다. 중금속은 체내에 축적되어 배출이 어렵고 집중력 저하와 기억력 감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성분, 당신의 영양제에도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 왜 유해 성분이 들어가는가? 농약 처리된 원료, 불완전한 제조 공정, 느슨한 수입 규제, 저가 원료 사용 모두 유해 성분의 원인입니다. 특히 수입 제품은 국내 기준보다 낮은 안전 기준을 따를 수 있습니다. 의약품 제조 라인의 안전성. 의약품 제조 시설에서 생산된 영양제는 대부분의 유해 성분이 제거됩니다. GMP 인증 공정은 고온고압 정제, 잔류 농약 검사, 배치별 품질 검사를 포함합니다. 의약품 제조 라인에서 만든 영양제는 다릅니다. 해시태그 소비자 체크리스트. 식약처 인증 마크 확인하세요. 유기농 원료, 성분표, 제조사 신뢰도, 리뷰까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1600종 분석 연구소 소개. 이 연구소는 1600여 종의 영양제를 분석해왔습니다. 영양포화도, 중금속, 농약, 흡수율, 제조 공정까지 모두 확인합니다. 댓글로 제품명을 남기면 분석 결과를 보내드립니다. 당신이 복용 중인 영양제, 안전한지 확인해드립니다. 1번, 4번 중 어떤 제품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농약 검출 대 독성 검출, 더 위험한 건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많은 사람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영양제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잘못된 선택은 약보다 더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지키는 행동입니다. 이 채널 영상들 중에서는 의약품 제조 영양제 톱5도 공개되어 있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세요.